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건형입니다. 솔민이 형이랑 여보세요.
아, 여보세요.
여보세요. <laughs> 예, 찍고 있습니다.
지금 찍고 있습니까? 아, 안녕하십니까. 신물입니다.
아하.
예, 건영씨.
예.
아, 오늘 그냥 전화하는 건가요?
예, 전화하는 겁니다.
아, 그래요?
그렇네.
아,
막상 전화니까 뭐 해야 되지?
일단은 그냥 저랑 전화하는 콘텐츠라고 해요, 그냥.
전화 컨텐츠.
예, 그럼 건영아.
예, 예.
오늘 그 콘텐츠가 그냥 캠블이랑 전화한다고 해.
어, 오케이?
찍고 있는 거야?
괜찮겠네.
야, 건영아, 근데 있잖아.
어,
일단은 건영이 좀 구독 좀 해주세요, 여러분들. 너 16명인가, 지금?
어? 어, 16명 됐어.
16명. 20명 되면 뭐 할 거냐?
어, 그러네. 20명 되면 뭐 해야 되지? <laughs>
아, 솔직히 캠블TV 지금 구독자가 276이거, 아니, 279거든?
그니까.
아니, 솔직히 내 첫 영상이 너가 나왔으니까 너도 거의 완전히 역대급으로 내 채널에서 진짜 많이 한 거지.
그렇지.
그치? 거의 옛날에 계속 나왔고.
맞아, 맞아.
지금은 이사를 해가지고 좀 그렇게 됐긴 했지만, 그래도 우리 전화하고는 하잖아.
그렇지.
게임도 하고.
아니, 근데 있잖아. 엄마 나중에 다시 이사할 수 있긴 하다는데?
응. 에이, 야, 그래도 나중에 계속 계속 중학생, 고등학생까지 살다 계속 이사를 가고 전학도 가고 막 그러는 거야, 원래. 그쵸? 아니면 유튜버들도 다 뭐 그러는데.
형, 나 지금 이거 화면만 찍는 게 아니라 나 얼굴도 찍고 있거든?
아, 응. 당연하지.
<laughs>
당연히 그래야지. 아, 여러분들, 건영이 진짜 제 채널에서 많이 했고, 첫 영상에 건영이 나오니까 좀 구독 좀 해주세요. 아, 근데 이 영상을 봐야 돼.
그렇지,
<laughs> 이 영상을 봐야 돼.
아, 그니까 얘 이거를 봐야지. 이거 구독을 하든지 말든지 좀 뭐라 하지.
어쨌든간 오늘 일단은 건영이랑 저랑은 정말 친한 사이예요. 그러니까 구독 좀 해주세요. 아, 여러분들 몰랐을 수도 있는데, 건영이랑 저랑 친해요.
어허.
그러니까 구독 좀 해주십시오. 예!
아, 형, 근데 있잖아. 내가, 그, 사람들 이제 동영상 옆에 들어가 보면 이제 메인 채널, 형, 그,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옆에 동영상이란 게 있잖아.
응,
이제 거기 들어가면 찍은 영상이 모두 다 나오거든?
응,
근데 그게 형이랑 나랑 찍었던 게 있긴 있어, 옛날 거.
응.
아니, 근데 안 <laughs> 그거 있잖아.
맞아. 응.
그 영상 재생이 안 돼.
재생이 안 된다고?
어, 재생 안 되는 건 아닌데, 일단은 좀, 재생하는데 좀 렉이 걸린다거나 이제 좀 오래 걸려.
응.
안 켜지거나 그런.
그래?
어, 내가 한번 전에 가봤는데,
야, 뭐 오늘은 짧게 한 거냐? 그럼 다음에도 또 통화로 할 테니까 다음에 뵙도록 할.
어, 짧게 할 수가. 아, 형 있잖아.
어.
어, 형 방학식 언제야?
내일, 내일 방학식.
어, 우리도 내일인데?
오, 똑같을 거라, 아마?
그런가?
응, 똑같을 거야, 뭐.
형, 방학 때 우리 또 만나야겠지 않겠어?
응. 그치. 근데 코로나가 잠잠해져야 돼. 엄청 잠잠해.
아, 그니까. 아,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내가 제일 졸아.
그때는 많이 있으면 안 되니까 하율이랑 나랑만 올게.
어. 응. 근데, 응.
알지?
어, 바이, 바.
오케이, 빠이빠이. 영상 끄고 내가 다시 전화, 야, 영상 끄면 나한테 또 전화해줘.
어, 안녕.
응.